모델X를 구입하고 대기하던 중에 테슬라 부산 스토어에서 모델X를 실제로 시승해봤습니다.
어제 아까 표정 보자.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인도받기 전까지 기다리고 있었는데 한두 푼 하는 차도 아닌데 차량 구입을 확정하기 전에 꼭 시승을 해보고 다른 차들이랑 비교를 해보라는 친구 말에 시승을 시청하게 되었네요. 원래 2주 전쯤 시승을 하기로 되어 있었는데 조금 늦게 도착하는 바람에 시승 기회를 날려버렸습니다. 그래서 이번엔 일찌감치 도착해서 커피 한 잔을 하며 시승을 기다렸습니다. 시승 시간이 되고 테슬라 스토어에 방문했어요. 괜히 떨리며 긴장이 되더군요. 어드바이저 분들께서 친절하게 맞이해 주셨습니다. touchless 시승을 신청했는데 테슬라 차량 운전 경험이 없다고 하니 어드바이저 한 분이 직접 조수석에 타서 안내를 해주셨습니다. 아마 어드바이저 분이 없었으면 시승 시작조차 못할 뻔했어요. 테슬라 운전 안 해보신 분은 필히 어드바이저 분과 함께 동승하시길 바랍니다. 아쉽게도 시승할 때는 촬영을 하지 못해 시승 당시의 영상은 없습니다. 첫째, 차량 탑승 전 운전석에 앉아 브레이크를 밟으면 문이 자동으로 닫히는 게 정말 편했어요. 차량 운전을 위해 운전석 근처에 가면 문도 자동으로 열리다던데 사용자를 배려한 편의 기능들이 좋았습니다. 둘째, 외관 디자인. 뒤로 열리는 펠커닝 도어. 사실 모델X의 시그니처이자 저희가 모델X를 구입한 이유이기도 합니다. 가족들과 근처 공원에 가서 펠커닝 도어를 열어놓고 쉬어도 참 좋을 것 같아요. 모델 Y도 예쁘지만 모델X는 플래그십 모델이라 그런지 모델X만이 주는 우아함, 멋짐이 있는 것 같습니다. 블랙 색상을 선택했다가 전시 차량을 보고 스텔스 그레이 차량으로 바꿨는데 너무 예쁘더라고요. 셋째, 실내 디자인. 확 트인 중앙 디스플레이와 운전석 전면 디스플레이, 그리고 후면 2열 디스플레이까지 어찌 보면 단조롭다고도 할 수 있지만 제 눈에는 심플함이 주는 매력에 끌렸습니다. 선후배들의 벤츠, BMW 차량들을 타보았지만 개인 취향 문제라 테슬라 모델X의 인테리어가 더 마음에 들었어요. 넷째, 공간감. 수납 공간. 매 월마다 캠핑을 다녀보니 수납 공간이 무조건 커야 했습니다. 전면 프렁크에만 하더라도 저희 텐트와 텐트 구성용품들이 다 들어갈 정도라 만족했어요. 시승을 주문했지만 캠핑을 다닐 때는 3열을 접을 예정이라 캠핑 수납에 전혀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지금 끌고 다니는 차는 천장에 루프 박스를 얹어서 다니는데 캠핑 갈 때마다 루프 박스 다는 것도 일이라서요. 카니발보다 전폭이 조금 더 큰 걸로 알고 있는데 앉았을 때의 공간감은 거대했습니다. 주차는 어떻게 해야 하나? 라는 걱정부터 드네요. 정되면 잘할 수 있겠죠? 다섯째, 승차감. 전기차라 그런지 특유의 엔진의 떨림 소리가 없어서 조용하면서도 밟는 대로 쭉쭉 뻗어나갔습니다. 물론 첫 운전이라 평소 몰고 다니는 차량만큼 밟아보지는 못했습니다. 사고 날까봐요. 에어 서스펜션이 있어서인지 차가 더 부드럽게 나아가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이 부분은 제가 둔해서 그렇게 느꼈을 수도 있습니다. 여섯째, 스피커. 스피커는 대만족이며 기대가 매우 큽니다. 모델 Y 전시차에 탔을 때 느꼈던 웅장함을 잊을 수가 없는데요. 모델X에서 음악을 틀어보니 음악이 짱짱하게 나오면서 차량 내부에 울리는 공간감이 어마어마했습니다.
안 그래도 어제 1년 전에
캠핑 가서도 차에서 영화 시청을 할 맛이 날 것 같아요. 시승을 다녀온 후 모델X에 대한 환상이 떨어지거나 실망하면 어떡하지? 라는 걱정 아닌 걱정을 했었는데 전혀 그럴 필요가 없었네요. 어드바이저분께서도 정성을 다해 하나하나 설명을 해주셔서 기능을 하나하나 꼼꼼히 써볼 수 있었고 제대로 모델X의 매력을 체감할 수 있었습니다. 부산 테슬라 스토어 어드바이저님, 이 자리를 빌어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3월부터는 실내 ambient light, 전면 범퍼 카메라도 적용되는 것으로 확정되었다고 하니 무조건 인도받는 날만 손꼽아 기다리고 있네요. 아내와 저희 자녀들도 차가 도대체 언제 나오냐며 하소연을 할 정도예요. 자잘한 불량은 정품 인정이라고 하지만 부디 인도받는 차량은 불량 없이 최고 품질의 차로 배정받기를 기대해봅니다. 이상 테슬라 모델X 시승기였습니다.